엄마, 나 생리하는 것 같아.
며칠 전 학교 끝나자마자 딸한테 카톡이 왔어. 카톡을 보자마자 순간적으로 멘붕이 찾아왔지. 아직은 나에게 너무 어리기만 한 딸인데 믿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. 또한 또래보다 키도 작아서 지금은 한창 성장할 시기인 것 같은데 우리 딸이 벌써 생리라니. 요즘 애들이 빠르다고는 하지만 남일이라고만 생각했던 일이 막상 딸에게 찾아오니 엄마인 나도 많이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. 성장판이 빠르게 닫히는 건 아닌지 걱정도 앞섰고 아무것도 준비가 된 게 없어서 마음도 급해지더라. 그 순간 모든 게 정지됐고 네 시간 동안 폭풍 검색을 해가며 많이 놀랬을 딸에게 깜짝 이벤트도 해줄 겸 선물 박스도 준비해보고 필요한 조언도 생각해뒀지. 다음날 축하한다며 딸에게 선물을 줬는데 현금 보고 제일 좋아하더라. <laughs> 그나저나 우리 딸 이제 겨우 열두 살인데 혹시 일찍 시작한 딸아이가 있으신 분들 성장에 문제가 없었는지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해요.